안녕하세요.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아나운서 황지우입니다. 네트워크 발굴로 새롭게 시작하고 나서는 서경방송에서는 첫 스튜디오 제작으로 인사드립니다. 마치 시즌은 시작되었는데 첫 홈 개막전을 펼치는 프로 야구팀 같은 느낌인데요. 이번 시즌도 홈어웨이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프로야구에서 전술이 뛰어난 감독을 장수에 빗대어서 명장이라고 하는데요. 뜻은 다르지만 각 분야에서 기술이 뛰어난 장인 역시 명장이라고 부르죠. 전라북도 익산에는 익산시 석공예 명장 1호로 선정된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서울금광 첫 소식, 석공예 명장을 만나러 전북 익산으로 함께 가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익산 석제품 전시 홍보관에 나와 있습니다. 전북 익산에는 미륵산을 중심으로 황등, 함열, 낭산 등지에 화강암이 매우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예로부터 이곳에서 생산되는 익산석이 전국적으로 좋은 품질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특히 황등면에는요, 단일 석산으로는 최대 규모의 석산이 있고요. 이 돌을 활용해서 다양한 작품을 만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모난 돌을 예쁘게 다듬어 아름다운 예술품으로 탄생시키고 있는 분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오늘은요, 석재에 대한 열정으로 38년간 석재산업 외길 인생을 걸어온 분입니다. 강현녀 익산 석공예 명장을 만나 석재와 관련된 다양하고 진솔한 삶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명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지난 2020년이죠. 익산시 석공예 명장 1호로 선정되셨는데요. 석재와 인연을 맺고 38년간 인생 외길을 걸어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여성으로서 석재와 인연을 맺는 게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 석재와 어떻게 처음 인연을 맺게 됐는지 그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아, 예. 저는 그 남편과 76년도에 결혼을 했는데요. 시댁에 석산을 있더라고요. 시아버님께서 종종 회장님인데 석산을 다른 사람에게 세를 내놓은 것을 아들에게 석재 공장을 하게 하기 위해서 제대를 하고 들어왔는데 군인이었던 남편은 사업에 저보다는 조금 부족한 면들이 있었는지 제가 앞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석재의 길을 달려왔습니다.
네, 화강암의 산지인 익산에는 솜씨가 좋은 석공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다보탑과 석가탑을 세운 백제 최고의 석공 아사달은 이 지역 석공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처럼 석재 기술에 대한 열정 또 자긍심이 있었기 때문에 석공의 명장으로 선정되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익산시가 선정한 석공의 명장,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그동안의 석공의 명장님들은 돌을 많이 다듬고 만들고 그런 거에 주력을 하셨다면, 저 같은 경우는 많은 제품들을 개발하고 또 현재 생활에 쓰여지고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고 개발하면서 알림으로써 익산시에서 그런 모델의 명장님으로 선택하지 않으셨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익산의 화강암은 단단하면서도 또 이물질이 적어서 부식이 잘 안 된다는 장점이 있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석재 공예품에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곤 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예전만큼의 명성은 조금 줄어든 게 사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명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익산의 석재가 다른 지역의 석재와는 어떻게 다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석재가 다른 지역은 뭐 검정, 붉은 계열 다 색상이 있습니다. 익산은 하얀색과 회색 계열이 나누기 때문에 아무 곳에 쓰여도 느낌이 부담스럽지 않은 석재, 또 그다음에 석분이 철분이 나오지 않아서 깨끗하고, 그래서 예를 들어 산에 쓰여지는데 빨간 돌이 쓰여지면 안 돼요. 뭐 이런 좀 색상의 그런 감각이 틀려진 것이 있지만 여기 익산석은요 어느 곳에 쓰여도 다 아름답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저 특색이 있고 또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고 좋은 제품으로 알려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본에서도 거의 80%가 익산석이 나가고 수출되었었거든요.
명장께서는 경영에도 남다른 두각을 나타내셨습니다. 1989년에는 일본의 익산석을 수출해서 해외에 알리고 또 100만 불 수출탑도 수상하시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회사에 있어서도 남다른 열정이 나타나시는 것 같은데 38년간의 석재 산업을 통해 보람됐던 일들, 또 힘들었던 일은 어떤 게 있는지 이야기 궁금합니다.
그 직원들과 같이 의견을 나누면서 일을 하면서 뭔가 생산성도 좋아지고 발전적일 때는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1997년도 그 IMF 때, 그 전에는 이미 IMF가 오기 전에 일본에서부터가 그 느낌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일본말, 서툰 일본말이지만 제가 일본에 가서 세일을 치고 9월에 가서 세일을 하고 10월에 왔는데 세일을 하니까 갑자기 일본 사람들이 주문을 좀 막 밀려왔었거든요. 그래서 하고 있는데 IMF가 터지면서 10% 깎아줘서 손해다 했는데 IMF 터지면서 달러가 2배로 뛰면서 전화위복이 되었을 때 너무너무 참 행복하고 직원들과 같이 기쁨을 나눴던 그런 보람된 생각이 납니다. 힘들었던 것들은 정말 제 책에도 많이 쓰여 있어요. 현지에 가서 또는 어디 공사장에 가서 상담을 할 때라든지 그 직원들과 그쪽의 사람들과 의견이 다르고 일이 어려울 때도 많죠. 그럴 때 해결할 때, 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주문이 왔을 때 그것들을 잘 공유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맞으면 굉장히 큰 문제점이 발생할 때, 이럴 때는 지혜롭게 해결해 나간다는 것이 어려움이 클 때도 많았었어요. 그렇지만 같이 의견을 공유한다면 안 되는 건 또 없더라고요.
익산에는 서동공원을 비롯해 곳곳에 명장들의 땀과 숨결이 살아 숨쉬는 작품들이 참 많다고 알고 있는데요. 익산에서 어떤 작품들을 좀 만나볼 수 있을까요?
우선은 여기에 전시관에 오시면 이 작은 제품들이지만 정말 의미 있는 작가님들의 작품들도 있고요. 하나로 그 도로에 가면 그 석탑이 그 전에 뭐 1000년 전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요즘에 새롭게 예쁘게 만들어진 것들도 있고, 서동공원에 가보면 정말 다양한 작품들, 정말 볼거리 많이 있습니다. 한번 와서 보시면 많은 걸 보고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회사를 경영하는데도 시간이 모자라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석공예에 대한 열정을 담아서 수필집도 출간을 하셨습니다. 돌에도 꽃이 핀다라는 수필집을 출간하셨는데 이 수필집을 출간하게 되신 계기가 궁금합니다. 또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간단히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돌일을 30여 년간 하면서 저를 알리고 싶었어요. 어떻게 알리고 싶어요? 제가 정말 신용과 정직 하나로 살아온 그 석재 쪽의 생활을 알리고 싶어서 제가 쓰게 됐는데, 거기에 정말 제가 그 어려움을 견뎌낸 거, 그 다음에 정말 얼마나 정직하게 진실하게 했는가, 그 다음에 그 납골당 하나를 세워도 정말 이분들에게 좋은 그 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기초부터 튼튼하게 했던, 그러면서 그쪽에 어르신한테 굉장히 감동받고 칭찬받았던 그런 책들을 써서 저의 진정성을 좀 알리고 싶어서 써서.
네, 지금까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석재에 대한 명장님의 뜨거운 열정이 저에게도 느껴졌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나 포부가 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 듣고 싶습니다.
예, 제가 지금까지는 뭐 우리 회사를 위해서 또는 우리 회사를 위해서 연구하고 개발한 것이었지요. 지금까지는. 그렇지만 앞으로는 석재 쪽에 지금 어려움이 좀 닥쳐 있는 게 원재료도 부족하게 되고 인력도 부족하게 되고 여러 가지로 지금 문제가 좀 있고 석재계가 굉장히 하얀길로 가고 있어요. 그거를 좀 더 많은 젊은이들이 알 수 있고 하고 싶어하고 공유할 수 있게끔 제가 지금 공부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돌, 이게 석재가 굉장히 매력적인 것이다를 좀 강단에 서서 많은 사람들한테 좀 젊은이들한테 알려드리고 싶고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강현녀 익산 석공예 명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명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문화재 가운데는 석제품들이 참 많습니다. 그 정도로 국내에서 석재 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데요. 앞으로 석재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국가적 차원의 기술진 양성과 석공예를 활용한 다양한 활성화 방안들이 마련돼 석재 산업이 더욱 활성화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전북 익산시는 우수한 숙련 기술인을 육성하기 위해서 2016년부터 해마다 석공예, 섬유, 귀금속, 임용 등 4개 분야의 명장을 선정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 오늘 첫 소식으로 석공예 1호 명장을 만나봤습니다. 한편 청정 바다를 품은 남해에는 봄의 전령사, 유채꽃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그중에서도 계단식 논과 바다가 어우러진 이 다랭이 마을의 유채꽃을 찾아서 서경방송 카메라가 남해를 다녀왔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나현입니다. 저번에 이어 오늘도 서울금강으로 찾아와 봤는데요. 피디님, 저희 오늘은 어디 가요?
오늘은 아름다운 남해 풍경을 찾아서 떠날 거예요.
아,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남해의 아름다운 풍경을 찾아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가시죠. 그럼 출발!
남해군을 이루고 있는 두 개의 섬, 그중에서도 남해도 남쪽 끝자락에 위치한 다랭이 마을. 이곳에 봄이면 유채가 만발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여기가 남해 뷰 맛집이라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요. 진짜 입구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앞쪽으로는 다랑이논이 쫙 펼쳐져 있고 뒤쪽으로는 탁 트인 바다가 정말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저 빨리 보고 싶으니까 얼른 따라오세요.
지금 이쪽 길을 내려가고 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유채꽃. 너무 평화로워요. 그리고 오늘 바람이 약간 살랑살랑 기분 좋게 불어서 유채꽃도 지금 살랑살랑 흔들리는 게 약간 노란 물결이 출렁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정말 보기만 해도 힐링되는데요. 다음으로 저는 바랫길에 와봤습니다. 이 바랫길은요, 특별한 점이 이렇게 허브가 가득하게 있어서 허브향을 온몸으로 만끽하면서 걸을 수가 있어요. 저한테 실시간으로 허브향이 막 나고 있거든요. 뭔가 저절로 디톡스가 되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냄새를 맡으면서 걸으니까 뭔가 한쪽으로 이어폰을 꽂고 노래를 들으면서 한쪽 귀로는 또 이렇게 새소리랑 바다 소리 들으면서 걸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꼭 와보세요. 여러분은 이 보라 색깔 꽃이랑 이 유채꽃 중에 뭐가 더 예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전 노란색을 좋아하니까 이 유채꽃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랑도 더 잘 어울리나요? 그리고 바다도 있습니다. 어때요? 짠! 여러분께 지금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긴 팔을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쫙 펼쳐진 계단식 논이 가슴이 뻥 뚫리게 되어 있고 또 그 옆에는 이렇게 시원한 바다 소리가 음악 소리처럼 곁들여져 있어요. 진짜 힐링되는데요. 이제 여기 유채꽃 길을 제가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이랑 같이요. 여기가 진짜 예쁜데요? 어때요? 저 잘 어울려요? 누가 꽃이게요? 이거요? 네, 맞습니다. 이게 꽃이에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제가 사진 스팟을 찾은 것 같거든요. 바로 여기가 제가 인생샷을 건질 공간입니다. 너무 예쁘죠? 한번 인생샷 찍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오늘 이렇게 다랭이 마을을 쫙 걸어보니까요. 뭔가 산만했던 정신도 확 차분해지면서 이 오디오 같은 음악 소리 같은 새소리, 그리고 바다 소리, 그리고 향긋한 허브향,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쁜 꽃까지 아주 그냥 힐링이 되는 느낌이었는데요. 피디님, 오늘 남해 자연은 이게 끝이에요?
혹시 동물 좋아하세요?
네, 저 좋아해요.
그러면 동물과 자연이 함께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너무 좋은데요? 그럼 지금 바로 한번 가볼까요?
멀리 남해까지 왔는데 유채꽃만 보고 갈 순 없죠. 봄에 안 보면 섭섭한 벚꽃이 입구에서 인사하고 이내 토끼, 양 등 다양한 동물들과 인사할 수 있는 체험 목장에 왔습니다.
아까 피디님이 동물 보러 간댔잖아요. 피디님 근데 동물은 어딨어요?
한번 찾아보시죠.
아, 저건가? 아, 안녕. 피디님, 저 얘네 밥 주고 싶은데 그런 거 없어요? 사료 같은 거 없어요? <laughs> 이거 <laughs> 어디서 나온 거예요, 피디님? 훔쳐오신 거 아니죠? 제가 한번 줘볼게요. 오, 진정해. 기다려. 엄마! 아, <laughs> 너무 이상해. <laughs> 입 보여요? <laughs> 뭐가? 아! 물렸어요. <laughs> 그냥 여러분 이렇게 주셔야 돼요. 이렇게 주시다가 저처럼 물립니다. 양들이 진짜 순하거든요? 솔직히 좀 겁먹었는데 그냥 되게 후리스를 입은 강아지 느낌? 이 친구 진짜 순해요. 저 인기 많죠? <laughs>
근데 혹시 양 먹이만 줄 거예요?
아, 여기 다른 동물들도 엄청 많다는데 그럼 두 번째 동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여러분 이제 백사슴 보러 왔는데요. 이 백사슴은요, 희귀종이라서 여기서만 볼 수 있대요. 백사슴한테도 제가 먹이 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그리고 되게 핑크빛이 돌아요. 그리고 코가 되게 촉촉해요. 왜 강아지들은 코가 촉촉하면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백사슴도 약간 그런 게 있을까요? <laughs> 그리고 <laughs> 방금 저 혀랑 다 제가 밥을 주면서 구강 구조를 자세히 살펴봤거든요. 근데 사람이랑 좀 비슷해요. <laughs> 혀도 약간 분홍빛이고 아랫니랑 윗니가 진짜 사람이랑 똑같아요. 나 보러 왔어? 이거 먹고 싶어서?
저희 이제 먹이 다 줬으니까 여기 피톤치드 한번 맡으러 가실래요?
네. 좋아요. 어디로 가면 되죠?
네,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지금 편백숲을 걷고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제 발자국 소리 들리세요? 지금 이 소리가 들릴 정도로 특유의 고요함이 매력적인 장소거든요. 뭔가 다랭이 마을이랑은 약간 다른 느낌의 힐링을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편백숲 하면 피톤치드잖아요. 어때요? 저 약간 피톤치드 기운 받아서 조금 더 생기 있어진 것 같지 않나요? 뭔가 부모님이랑 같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꽃 따라 찾아온 남해에는 꽃만 있는 것이 아니니 유채꽃 풍경 너머 바다를 감상하며 걷고 착한 동물들과 함께하는 시간까지. 여러분, 남해 올 이유 이 정도면 충분하죠?
네, 오늘 남해로 와서 꽃 구경도 즐기고 그리고 동물들이랑도 재미있게 놀아봤는데요. 여러분도 남해로 오셔서 자연의 기운 듬뿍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남해에서 만나요. 안녕!
네, 요즘 다들 봄꽃 나들이 한창이시죠. 봄 기운이 완연하다 못해 때이른 더위까지 느껴질 때도 있는데요. 이 봄이 다 가기 전에 남해 바다로의 꽃구경 어떠실까요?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두 번째 발굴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서울금광 울산에서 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핑을 즐길 수 있는 이색 브런치 카페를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와! 어머, 맞다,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박착포터예요. 지금 오랜만에 복귀했다고 봤어요? 헬기 띄운 거 봤어요? 지금 클래스 보통 아니라니까. <laughs> 여기가 봐봐요. 바다가 있고 돌이 있고 유채꽃이 있어요. 살짝 말 안 해도 어딘지 알 것 같죠? 제주 같지만 제주 같은 울산 슬도. <laughs> 여기 울산 슬도라는 곳인데 봄이 되면 지금 제주도로 변하거든요. 이런 거 흔치 않잖아요. 이런 유채꽃. 같이 조금 음미를 하러 가보실까요?
푸른 바다와 만개한 유채꽃, 거기에 돌담이 어우러진 이곳은 얼핏 보면 제주도 느낌도 나지만 봄에만 즐길 수 있는 울산 슬도의 풍경인데요. 봄이 되면 슬도 해파랑길 8코스에는 노란 유채꽃이 만개해서 봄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다고 합니다. 만개한 꽃들 사이를 걸으며 저마다의 봄을 기록하고 있는 상춘객들. 이에 박자포토도 질 수 없죠. 누가 꽃인지는 확실히 알 수 있지만 유채꽃과 하나 되어 봄향에 취해봅니다.
노란 빛깔과 파란 빛이 어우러져 한 폭의 수채화 같은 풍경을 연출하는 슬도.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잔잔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완연한 봄 정취를 느껴봅니다. 슬도의 매력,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유채꽃만큼이나 유명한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서핑! 슬도 바다는 최근 새로운 서핑 명소로 떠오르고 있어 전국의 서퍼들을 이곳으로 불러 모으고 있다고 하죠.
어머! 잠깐만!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희 지금 서핑 타려고요.
서핑이요?
네.
아니, 슬도에서 서핑을 타요?
아, 네. 서핑 타죠. 너무 좋죠. 서핑을 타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
어머!
그래서 겨울, 여름 할 거 없이 다 파도가 있어가지고 서핑 타기 진짜 좋고, 여기가 좀 다른 지역이랑 다르게 여름, 겨울 다 파도가 있거든요.
네.
일반인들도 많이 타러 오시는데 그것도 되게 좋습니다.
그럼 서핑 타는 거 보여줄 수 있어요?
아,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바로 go!
네, 알겠습니다.
Go!
백문이 불여일견, 말끝나기 무섭게 바다에 몸을 실어봅니다. 울산 슬도 바다는 1년 내내 파도가 좋아 서핑 애호가는 물론 초보 서퍼들도 누구나 쉽게 서핑을 즐길 수 있는데요. 거기에 탁 트인 자연 경관까지. 아, 왜 서핑의 메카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울산 슬도의 멋을 즐겨봤다면 이번에는 맛도 즐겨봐야죠. 최근 서퍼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다는 한 브런치 카페를 찾아가 봤습니다.
사장님! 어머! 사장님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앞에 서핑보드도 있고 지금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아요.
네네. 아, 네. 저희는 이제 서핑샵 겸 브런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서핑도 탈 수 있는 곳이고 브런치도 먹을 수 있는 곳이고, 그럼 우리 대표님도 서퍼?
네네네. 네네네네. 네, 서퍼고 서핑이 좋아서 여기에 이렇게.
서핑복을 또 안 입고 계시네요, 오늘은. <laughs> 어디 갔어요, 서핑복?
아, 지금 저는 이제 요리하는 게 더 좋아서 지금은 이렇게 해서 요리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셰프 서퍼시네요. 셰프 서퍼시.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셰프 서퍼가 직접 요리를 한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곳은 전국 각지의 서퍼들이 모여 발리의 비치 문화를 울산에 조성한 공간인데요. 브런치 음식은 물론 다양한 서핑 문화까지 제공합니다. 여기에 바다 view까지 감상할 수 있다고 하니까 마치 휴양지에 온 듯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카페가 일단 되게 바다가 보여서 좋고 이제 여기 길을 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먹을 때마다 제주도에서 뭔가 음식을 먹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바다도 즐기고 맛도 즐기고 일석이조의 매력으로 울산 슬도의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서핑 브런치 맛집. 푸짐한 양의 감성 한 스푼까지 얹었다고 하니까 비주얼만 봐도 벌써 배가 부른 기분입니다.
와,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눈으로도 맛이 느껴져요. 이거는 해외여행이다. 이것은 동남아의 휴양의 맛이다. 오늘 봐봐요. 슬도 바다 view를 봤죠. 서퍼의 멋을 봤죠. 해외 휴양지 같은 맛을 또 볼 수 있는 이게 또 슬도 브런치 카페의 매력인 것 같은데 하나하나 손을 좀 대볼게요. 어머, 잠깐만, 이걸 어떻게 먹지? 너무 아까워서. 어떡해, 미안해. 너무 예쁜데 칼질이 아까울 정도로 너무 예뻐요. 어떡할 거야. 과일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열대 과일들이. 어머, 이 촉촉함 보이세요? 이 탱글탱글, 이 촉촉함 한 입에 먹어줘야 되거든요. 너무 부드러워. 그리고 이것 봐요. 이게 passion fruits. 요거를 요렇게 얹어 먹으면 또 상큼하거든요. 요렇게 딱 해가지고 상큼 달콤을 한번 맛볼게요. 입에서 똑똑똑 써요. 와, 너무 맛있다.
프렌치 토스트로 입안에 상큼함을 올렸다면 이번에는 바다의 풍미를 즐겨봅니다. 왕 중의 왕, 블랙 타이거 새우를 얹은 비스큐 로제 파스타가 등장하는데요. 새우의 진한 감칠맛이 입안 가득 퍼지는 히든 메뉴라고 하죠.
일반 로제 파스타는 달고 토마토 소스 맛이 많이 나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새우 갑각류의 껍질의 맛이라 해야 되나? 바다의 맛이라 해야 되나? 그 맛이 진짜 강해요. 어머, 저 이런 맛 처음 먹어보는데. <laughs> 야, 이렇게 먹어야 가득 향을 느낄 수 있거든요.
파스타는 이렇게 한 입 크게 먹어주는 게 제맛이죠.
최고.
마지막으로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게 놓인 플래터를 맛보는데요. 다양한 메뉴를 한 번에 맛볼 수 있고 또 푸짐한 양으로 먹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야, 이렇게 호밀빵을 딱 하나 이렇게 들고요. 베이컨을 하나 이렇게 딱 올리고요. 그리고 요 달걀, 요 잘 구워진 요 새우도, 그리고 요 버섯도, 바질 페스토를, 고추냉이 아닙니다. 바질 페스토를 요렇게 딱 올리면 요렇게, 요게 한 입입니다. <laughs> 요게 한 입에 먹어야 되는데 그리고 요렇게 먹는 게 오픈 샌드위치 느낌의 브런치 플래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세상에 불가능은 없다! 이 한 입 먹기에 도전해보는데요. 하나라도 놓칠 수 없다는 집념으로 먹방에 성공해봅니다.
한 입에 한 끼 해결. <laughs> 한 입에 한 끼 해결. 양이 진짜 많고요. 그리고 아까 그 서퍼분들 운동하고 나면 너무 배가 고플 건데 요 한 판 먹는 즉시 두 번째 타임 타러 갑니다. <laughs> 체력이 바로 보충될 거예요. <laughs> 와, 양도 양인데 맛이 너무 맛있어요. 이 빵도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렇죠.
이제는 서핑도 식후경! 맛은 물론 서핑의 낭만을 담은 브런치 카페의 무한 매력! 도심 속 휴양지와 같은 이곳에서 이색적인 맛도 즐기고 일상의 활력까지 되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역시 봄은 봄입니다. 울산도 노란 유채꽃으로 덮여 있는 것 같은데요. 유채와 서핑 그리고 브런치까지 울산중앙방송의 이번 발굴은 경치, 레저, 맛, 그리고 오랜만에 만나는 박소은 작포터까지 네 박자가 모두 갖춰진 것 같네요. 이렇게 이번 시간에도 금강방송, 서경방송, 울산중앙방송 세 곳의 방송사가 발굴한 소식과 함께하였는데요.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강 다음 시간에도 더욱 새롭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